안녕하세요. 지나가는 크리스찬 채널 Kwak JunSik입니다. 요즘 영상이 뜸하죠? 아, 잘 생각도 안 나고 저도 조금 게을러진 것 같아요. 생각도 무언가 다른 일에 신경이 쓰이니까 생각도 잘 안 나는 것도 있고요. 아, 오늘은 날씨가 매우 좋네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많이 좋진 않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말씀 하나로 생각 좀 해봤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빌립보서 말씀이 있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 되게 무서운 말이잖아요. 크리스천이면은 세상의 모든 일을 다 해야 된다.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런데 이 말씀이 왜 성경에 이렇게 딱 적혀 있고 사람들이 읽으면서 아 그렇지 하고 위로의 말씀으로 그렇게 있는가. 어떻게 보면 이건 위로의 말씀은 아닌 것 같거든요. 보면 그렇게 마음대로 모든 일을 했다가는 철컹철컹이죠. 그리고 안 되는 일도 많고요. 자기 원하는 대로 안 되는 일도 많고요. 이 말의 속뜻을 좀 생각해 봤습니다. 포인트는 앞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인 것 같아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살아가는 자라고 하면은 당연히 모든 일을 다 하는 건 아니고 모든 일을 다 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춰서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 일들을 할 거예요. 인도하심을 받는 자다 하면은 균형에 맞게, 세상의 흐름에 맞게 일들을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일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자유방종주의가 아니고 주님의 뜻하심을 생각하고 주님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그 말씀 오늘 생각해 보면서 성령 안에 존재하기를 기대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 쇼파를 하나 버렸어요. 당근마켓에서 무료나눔 샀던 쇼파, 이인용 쇼파를 받았고, 그 쇼파가 처음에는 보기 좋았는데 그리고 공짜니까 그냥 써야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는 쿠션도 삐걱거리고 너무 불편한 거예요. 물론 이제 쓰기 불편할 정도는 아니었지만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걸 버렸었는데, 그걸 버리면서 느낀 게 내 안에, 내 마음속에 들어와 있고 그 들어와 있는 것들 중에서 아까워서 못 버리고 있는 것, 불편한데 아까워서 못 버리고 있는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것을 좀 버릴 수 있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새로운 소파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새 소파가 얼마 안 하더라고요. 육만 원 정도 이 인용 소파 하길래 그거 하나 구매하면서 어제 빼서 버렸는데 빼는 게 더 일이더라고요. 들어가는 것보다. 마음 정리하기 참 힘든 시대입니다. 그래도 버렸고 저도 정리할 것이 있기 때문에 정리할 것을 무사히 할 수 있는 오늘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조화롭게 세상의 모든 일들을, 주님이 명하신 모든 일들, 내가 하고 싶은 성령의 인도, 인도하심을 따라 하고 싶은 모든 일들을 하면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 마음에 제가 정리해야 될 것이 있으면 정리가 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눈이 되게 작게 나오네, 이렇게 보니까. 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샬롬.